자, 렉 걸릴 땐 뽁뽁. 갑시다락, 갑시다락, 갑시다락. 렉 걸려. 여기다가 이렇게 석탄, 석탄 하나. 씨, 뭐야? 하나. 컨트롤 비커즈가 됐어. 잠시만. <laughs> 제가 이거 요구르트를 좀 이렇게 하고 하나를 더 만들게요. 됐다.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아, 잠만. 잠시만요. 내가 뭘 하려고 그랬지? 아, 맞다. 잠시만. 여기다가 쓸모없는 것들은 다 집어넣고 이렇게. 아, 내구성이 얼마 안 남았어. 소울샌드도 캐옵시다 그냥. 이렇게 하고 갑시다. <coughs> 아, 맞다. 이렇게 해놔야지. 아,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게 없네요. 이런 대된장. 된장 같은 일이네. 하나. 돌 더 갖고 와야 돼. 돌. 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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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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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이 많이 있으니까 좋네. 이건 버립시다 그냥. 쓸모없는 자갈자식. 꺼져! 이렇게 하고 우리 집 표시를 해놓읍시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다 알겠죠? 이렇게 하고 먹을 게 안 보이냐, 어떡해. 에차. 잠깐만. 사륜안! 으! 렉이 심하지만. 오. 저기도 있네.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사탕수수도 보이고, 아, 지금 비 와서 완전 기분 안 좋아. 저기 뭐지? 아, 안 보여. 아나 사륜안을 썼는데, 우선은 이렇게 운지천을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만듭시다. 아주 좋은 생각. 좋았어. 아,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 떨어질 뻔했어. 이렇게 하고, 제가, 아, 아니다. 그냥 갑시다. 아, 아하. 아, 지금 뛸 수가 없어. 좀비들. 날카로운 투검이다, 이게. 밀치기도 있지. 오씨, 씨. 이 새끼. 이렇게 하면 다 보이죠? 오! 번개쳐. 무서워. 살려줘. 어, 한 방에 죽는다. 이것도 한 방. 아니네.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얏! 삽으로 죽이기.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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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다고. 어짜자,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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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시 돌아온 드렉입니다. 네, 방금 전에는 이거 뭐지? 이거 갖고 왔어. 아니, 이거를 저기에서 갖고 왔어요. 어디서? 돼지를 죽여서. 우선은 여기에 갑시다. 자, 1, 2, 3, 고는 개뿔이고, 이 한 셋만 준비해놓고 이건 다 집어넣읍시다. 네, 이거 뭐지? 반짝거리죠? 보호원? 아니, 이게 보호원. 근데 이것은 폭발부터 보호, 원거리 공격부터 보호. 완전 쓰레기죠? 이거 두 개 말고는 다 쓰레기예요. 자, 갑시다. 고! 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디리딘. 일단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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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렉 걸려! 렉 걸려! 렉.
왜
오, 렉!
마이크 그 꽂으면 목소리 나? 아, 진짜?
응.
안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그 화면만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거 전체.
그 목소리 나와?
누나 목소리도 지금 나와.
아, 그래?
오, 렉 걸려! 진짜 렉 걸려!
근데 이거 저기 어디다 올릴 거 아니야?
아니, 올릴 건데? 야. 아니야. 바로 짧은. 하고, 조금 낫네.
똑같은 나.
렉!
내 소주.
다시 들어갈래. 이러니까 좀 낫네. 잠시만 지옥에서 뭐 좀 캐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온 드렉입니다. 아, 방금 지옥을 갔다 왔는데, 네, 지옥에는 왜 방귀 끼고 못 가겠어요? 너무 무서워. 이거 네더렉이랑 금조각, 네더 석영? 아니지. 네더 석영 블럭을 만들겠습니다. 아닌가? 아, 이거구나.
이렇게. 이걸로 나중에 이거 다 써서 이거 할 건데, 이거 어디다 하지? 그래, 전설의 fuck you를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하고, 너무 멋있군. 전설의 fuck you. 오, 씨. 오, 들어왔나? 들어왔어? 평화로움, 평화로움.